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허벌나게 추워봅니다. 우리 어머님들 이 재료 보시면은 딱 감이 오실 텐데요. 올 겨울을 책임지는 얼큰하고 시원한 대파 육개장 끓여갖고 움츠려 들었던 몸을 사르르 녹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대파 육개장 끓이는데요. 대파 굵직한 거 네 대 사용합니다. 오늘 이제 대파 육개장 사 인분을 끓일 거거든요. 먼저 정 가운데를 썰어줍니다. 그리고 이파리는 좀 이따 쓸 거고요. 먼저 흰 부분을 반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쭉쭉 당기면 됩니다. 이 흰 부분은요, 삼 등분 해주면 됩니다. 가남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굵직굵직하게 해야 됩니다. 파란 부분도 역시 굵직하게 썰어주면 됩니다. 삶은 고사리 이백오십 그램 준비했는데요. 이거는 국산입니다. 국산은 이렇게 푸른빛이 띄거든요. 수입산하고 엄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펼쳐서 고사리는요, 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청양고추 두 개 사용합니다. 사 인분양 육개장이라서 냄비를 그냥 큰 거 준비해 주세요. 먼저 식용유 세 바퀴 두르고요. 가스불 켜줍니다. 여기는 식용유만 두를러야지 참기름 같은 거 절대 두르지 마세요. 참기름은 발연점이 낮아갖고 발암물질 나온다 그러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냄비가 어느 정도 가열됐다면은요, 소고기 양지 사백 그램입니다. 정육점에서 썰이 갖고 왔거든요. 이리 넣고 이제 천천히 볶아주세요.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을 때 소고기 잡내를 잡기 위해서 미림 세 스푼 사용하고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계속해서 볶아주세요. 자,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요, 이 기름에다가 대파 하얀 부분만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느 정도 파기름이 나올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삼 분 정도 볶으니까 파가 숨이 이제 어느 정도 죽었잖아요. 이때 고춧가루 네 스푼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다진 마늘 두 스푼입니다. 같이 넣어갖고 이제 고추기름을 내주는 겁니다. 이렇게 해보면은요, 대파 육개장이 풍미가 확 살아나거든요. 한번 보세요. 벌써부터 그냥 맛있는 냄새가 그냥 코끝을 자극하고 있잖아요. 아따, 오늘 대파 육개장 제대로 돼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파향이 확 올라오잖아요. 이때 이제 물 다섯 컵 일 리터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사골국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이 사골국물이 들어가면 이제 국물이 확실히 땡기는 맛이 납니다. 근데 사골국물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많이 넣으면은 텁텁하고 시원한 맛이 덜 나거든요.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휘리리 저은 다음에요. 이때 이제 삶은 고사리 이백오십 그램 넣어주고요. 여기다 이제 간을 해줍니다. 국간장 두 스푼. 나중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할 겁니다. 이렇게 이제 다시 휘리리 하고 뚜껑 닫고 이십오 분 정도 푹 끓여주겠습니다. 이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아, 아, 보글보글 잘 끓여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물이 약간 부족하잖아요. 이때는 이제 물 한 컵 이백 밀리리터 추가하고요. 가스불 세게 켜고요. 느타리 버섯 한 줌 준비했습니다. 깨끗이 씻은 겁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넣고요. 숙주 이백 그램 씻어온 거 넣고요. 그 다음에 대파 파란 부분 다 넣어줍니다. 뚜껑 닫고 삼 분 끓여주면 됩니다. 삼 분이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아따, 보글보글 맛있게 끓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을 봐야 됩니다. 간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아따, 땡기는 맛은 나는데 약간 싱겁네요. 이때는요, 소금 반 스푼 넣어줍니다. 소금은 취향껏 조절해 주세요. 후추 세 꼬집 정도 툭툭 치고요. 그리고 마지막 활용 점정 참기름 한 스푼 넣어주는 겁니다. 참기름을 마지막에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제대로 맛이 나봅니다. 이래서 이제 휘리리 한번 저어주고요. 야, 나 오늘 대파 육개장 역대급으로 맛있게 돼본 것 같습니다. 드디어 대파 육개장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벌써부터 입맛 다시는 분들은 많을 겁니다. 오늘 저녁 맘 먹고 한솥 끓이면은 이틀 정도는 맛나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옷 따숩게 입으시고 활기차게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